않고서는 천삼백 년의 영어 문서를 이해하기 매우 어렵다고 생각했다.
네. 어, 네네.
생각했다. 그리고 구백 년의 영어 문서는 그들에게 외국어로 쓰이는 것처럼 보인다.
네. 네. 네.
그들은 그것이 현대 영어와 관련이 없다고 생각, 잘못 생각할 수도 있다.
네. 아. 아, 선생님, 그러면 답이, 이게, 제가 for example은 알 것 같은데요. In addition하고 in contrast하고 어떻게 저기서 판단을 해야 돼요?
음, 게다가는, 게다가 뜻이 대조적 이렇게 다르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아, 뜻이 좀 다르네요.
뭔가 게다가니까 뭔가 추가되는 느낌이라면 얘는 약간 어, 반대되는 느낌?
네. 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않까? 어, 게다가니까 이어가는 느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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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게다가.
이어가는 느낌.
근데 얘는 어, 반대되는 느낌?
네. 네.
대조적이니까 앞에 문장과
네. 네.